그럼 지금까지 쿠버네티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설계가 되어 있는지를 보셨고, 그리고 어떤 object를 사용하는지까지 보셨는데요. 그러면 실제로 에이피아이를 어떤 식으로 호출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pod이라는 object가 있었죠. 그걸 띄우고 싶다, 생성하고 싶다. 그러면은 오른쪽에 지금 보시면은 이게 YAML이라는 포맷이거든요. key value를 이렇게 땡땡을 쓰고 어, 띄어쓰기를 사용을 해서 이제 표현을 하는 방식인데, 이런 식으로 생성을 합니다. API 버전은 브이원이고 kind는 pod, 그리고 메타데이터의 이름은 example, 그리고 스펙은 컨테이너인데 컨테이너가 여러 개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이름은 busybox인데 이미지는 busybox의 일 점 이오 태그를 사용을 한다. 이렇게 이제 명세를 작성을 하면은 처음에 설명드렸던 API 서버가 이 명세를 보고 etcd에 이제 정보를 저장하고 각 컨트롤러들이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replica set을 만들고 싶다. 그럼 또 replica set도 아까 pod이랑 비슷해요. 근데 pod이랑 비슷한데 조금 더 이제 정보가 추가가 되는 거죠. 보시면은 API 버전, kind, 메타데이터 이건 이제 공통으로 쓰고요. 그리고 스펙은 각 종류마다 스펙이 많이 다릅니다. 거기에 맞는 스펙을 이렇게 작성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거는 Argo 씨디라는 어떤 custom resource에 대한 건데요. 이걸 이제 보여드리는 이유는 그냥 요 형식 자체는 다 동일하다, 이걸 이제 말씀드리려고 넣은 건데, 보시면은 뭐 API 버전 있고 kind, meta 이렇게까지 동일하게 있고요. 그리고 이 스펙은 이 Argo 씨디만의 스펙을 지금 이렇게 작성을 하는 방식입니다. 좀 정리를 해보면요. 이제 API 버전은 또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뭐 버전 일도 있고 베타 일도 있고 뭐 네트워킹의 버전 일 이런 식으로도 이제 버전이 나뉘어지고요. 그리고 종류는 pod, deployment, 서비스, ingress 뭐 이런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메타데이터는 보통 이제 이름을 주거나 namespace, 뭐 라벨을 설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스펙은 이제 실제로 어떤 종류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각각의 종류가 어떤 스펙을 가지고 있는지 이제 보면서 설정을 하면 되고, 지금 status는 제가 따로 안 적었는데 status는 시스템에서 해당하는 object의 현재 상태를 보기 위해서 read only로 관리되고 있는 항목입니다. 그러니까 내부 컨트롤러가 어, 현재 상태가 어떤, 어떻지? 라고 볼 때 저 status를 확인을 하겠죠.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를 좀 정리를 해보면 이제 에이피아이를 호출한다는 건 뭐냐면 원하는 상태, 그러니까 desired state라는 상태가 있었죠. 그거를 어떤 object를 쓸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deployment라는 object도 써야 되고 서비스라는 object도 써야 되고 ingress라는 object도 써야지 뭔가 하나의 온전한 웹 서비스가 탄생을 하는 거죠. 그 object를 잘 이렇게 모아서 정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deployment는 어, 배포되는 개수가 몇 개고 어떤 이미지를 쓸 거고, 그리고 서비스는 어떤 deployment, 어떤 pod을 바라볼지 정의를 하고요. 그리고 ingress는 어떤 도메인으로 들어왔을 때 어떤 서비스를 바라볼지 정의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원하는 상태를 다양한 오브젝트로 정의를 한 다음에 API 서버에 YAML 형식으로, 아까 보신 그 형식으로 전달을 하면은 쿠버네티스가 알아서 이제 오브젝트를 원하는 상태로 뿅 띄우게 되는 거죠. 제가 이제 앞으로 실습을 할 때 이런 그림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샘플은 replica set을 생성하는 샘플인데요. 뭐 아까 설명드린 거랑 동일하죠. API 서버 요청하고, 컨트롤러가 체크하고, scheduler가 할당하고, kubelet이 다시 받아서 띄워주고, 네. 이런 과정이 이제 쿠버네티스의 이제 과정인 거고, 지금까지 약간 좀 복잡하셨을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최대한 <laughs> 쉽게 설명을 드린다고 드렸는데, 이 과정이 사실 쿠버네티스의 전부입니다. 이제 배우실 거는 각 오브젝트가 뭔지, 그리고 어떤 스펙이 있는지, 그리고 띄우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것만 이제 이해하시면은 이제 쿠버네티스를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어, 본격적으로 이제 실습에 들어가기 전에 그래도 하나 또 생각할 게 있습니다. 이 그림 보시면은 어, 저 차 약간 레카 같은 거죠. <laughs> 그러니까 사실 저 뒤에 있는 저 자동차를 견인하기 위해서 굳이 저렇게 큰 거를 쓸 필요 없이 아마 뒷좌석에 실어도 되는데 저렇게 큰, 큰 레카에다가 저 작은 자동차를 실었어요. 어, 그러니까 쿠버네티스는 확실히 좋습니다. 좋고 되게 큰 어, 컨테이너를 관리하기 좋은 시스템인데 지금 우리 시스템이 과연 쿠버네티스에 적절할까라는 거는 그래도 한 번 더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다음에 이제 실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